유유상종이라고 하지요. 끼리끼리 논다고도 하고요. 노재승이라는 국힘당 공동선대위원장 중 한 명이 과거 에스엔에스에 오일팔은 폭동이라고 주장하는 영상을 공유했습니다. 오일팔 역사왜곡처벌법을 비난하는 건 덤이었고요. 정규직을 폐지해야 한다는 주장도 했는데 노동관이 개차반인 그 당 후보랑 아주 찰떡이네요. 이래서 옛말 틀린 말 하나 없다고 하나 봅니다. 적폐의 모든 것들. 유유상종이라고 하지요. 끼리끼리 논다고도 하고요. 윤석열, 전두환 정치 잘해. 노재승, 오일팔은 폭동. 오일팔 역사왜곡 처벌법은 오일팔을 성역화한다. 윤석열, 정규직 비정규직 차이 없다. 노재승, 난 정규직 폐지론자, 정규직 제로시대 열자. 노재승, 윤석열, 유유상종, 끼리끼리, 꼭지 같은 윤석열, 그리고 노재승.